네, 안녕하세요. 강력한 철입니다. 아까 약속드린 대로 새에게 이제 노래도 들려줄 거 사진도 한번 보여줄 건데요. 네, 새와 이번엔 정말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말 한 번만 다시 건네보고요. 칠복아! 칠복아! 우리 친하게 지내자. 네, 사촌이야, 사촌. 친하게 지내자. 사촌이니까 친하게 지내자, 응? 친하게 지내자. 네, 아까보다는 좀 경계를 덜 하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이제 막바로 노래를 들려주도록 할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일단 사진부터 보여줄게요, 칠복이한테. 여기 사진 제가 하나 가져왔고요. 네, 막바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좀 통했, 통했으면, 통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네. 네, 이번에 제가 이 사진 정말 좀 어울릴 만한 사진, 사진이라고 생각하고 찾았는데 잘 됐으면 됐겠네요. 제가 사진을 가져왔고, 사진. 칠복아, 너 친구야, 친구. 네, 이건 싫어하네요. 네, 그러면 특히 좋아하는 노래 한번 들려주도록 할게요. 소리 좀만 키워주고요. 새가 좋아할 것 같은데요, 이번에는. 칠복아, 친하게 지내자. 응? 네, 아까보다는 좀 덜하는 것 같네요. 네, 좀 마음이 편안해진 것 같아요. 아까보다는 덜해요. 네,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칠복이. 아까보다는 저한테 긴장을 좀 더하고, 덜하고 경계도 덜하는 것 같은데요. 이따가 제 사촌이 집에 다시 돌아오면 돼 그때 칠복이 될 수 있으면 새장에서 꺼내서 칠복이랑 함께 좀 더 좋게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네, 노, 노래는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여전히 틀어주고요. 네, 쉬는데 방해되지 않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서 다시 또 칠복이랑 있을 테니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